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일텐의 시간, 오늘은 계시록 십팔 장입니다. 십칠 장에서 음녀가 겪게 될, 그리고 바다 짐승이 겪게 될 결론에 대하여 예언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십팔 장에는 음녀의 다른 이름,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음녀의 미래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계시록을 살펴보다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그 사건 다음의 사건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 일을 보고 난 후에 내가 또 다른 일을 보았다. 내가 본 행위 그 다음의 일이라는 의미로 이해하셔야 합니다. 사건의 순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계시록은 비슷한 주제의 이야기를 서로 다른 표현이나 장면을 통하여서 반복적으로 또 강조하여 설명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계시록의 주된 표현 방법 가운데 하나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렇다면 십팔 장에서 음녀의 다른 이름, 큰 성 바벨론은 어떤 일을 겪게 되는지, 그리고 왜 그 일을 겪게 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큰 성 바벨론의 무너짐, 붕괴를 십사 장에서 두 번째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두 번째 천사가 이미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 예언의 성취의 또 다른 장면을 기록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큰 성 바벨론, 화려하고 웅장하고 누구나 살고 싶어 했던 그 도시가 지금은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대체 바벨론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어떠한 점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겪게 되는 것일까요? 바벨론이 자초한 죄가 무엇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삼 절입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이 말 속에는 바벨론이 음행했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죠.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왕들로 하여금 음행하게 한 죄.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 하더라. 땅의 상인들이 사치하고 부를 탐하고 권력을 탐하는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칠 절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스스로를 영화롭게 한 죄, 사치한 죄. 어떤 사람은 그게 그렇게 큰 죄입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는 것은 죄 중에 죄라는 것 알으셔야 합니다. 사치하는 것, 자기에게 주어진 몫 그 이상의 것들로 자신을 꾸미고 낭비하는 것, 이 또한 죄라는 것 아셔야 하고요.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자기를 과대평가하고 끝까지 목이 곧은 삶을 살아가는 것, 이 또한 하나님 앞에서 큰 죄라는 것. 게다가 이십사 절 말씀에는요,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그런 교만과 사치와 권력에 대한 욕구는 결국 하나님의 사람들, 옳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착취하고 그들을 죽이고 그들을 함부로 대하는 죄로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음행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성적인 타락을 의미한다기보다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 영적인 간음의 행위를 본질적으로 일컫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결국 인간사 속에서 나타나는 많은 부조리와 부도덕한 일들은 영적인 타락으로부터 비롯되는데요. 그 영적 타락의 본질은 섬겨야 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것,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며 추앙하는 것, 거기에 모든 것을 갖다 바치며 또 그것을 통하여 자신의 욕구와 만족을 채우려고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영적 죄라는 사실. 영적인 타락으로부터 정치와 도덕의 타락, 경제의 타락으로 이어진다는 것. 그래서 살인과 강도와 폭행은 죄가 아니라 죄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결국 이러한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나요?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행위대로 그대로 갚아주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의 집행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무리 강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견뎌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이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한 자이심이라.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뭔가 부족해서 가만히 기다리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회개를 기다리셨을 뿐이요, 그 과정을 통하여 깨닫는 이가 한 사람이라도 더 나타나기를 기다리셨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피할 수 있으며 맞설 수 있으며 참아낼 수 있겠습니까? 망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일일 뿐입니다. 이처럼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자 슬피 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그럴 줄 몰랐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섬겼던, 자신들이 좋아했던 큰 성 바벨론은 견고하여 천년만년 영원히 갈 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헛된 믿음이었다는 사실을 목격하고 있는 거죠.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큰 성 바벨론이 얼마나 화려하고 사치했던 도시였는지, 거기에 물건을 공급하고 그 과정을 통하여 돈을 벌었던 사람들, 돈만 벌었을까요? 물건만 팔았을까요? 사람의 영혼도 팔았다고 했습니다. 자신들의 부를 위해서, 자신들의 탐욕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했던 사람, 큰 성 바벨론의 마음에 들기 위하여 온갖 아양을 떨었던 사람들. 그런데 그 상인들이 이제 판매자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엄청난 경제 불황을 겪게 된 것입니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반복되는 메시지가 있죠. 엄청났었는데 하루아침에 한 시간에 완전히 망했다는 것이죠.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아침 이슬과 같다, 이런 표현들을 쓰죠. 영롱하고 아름다워 보였지만 해가 뜨면 사라지는 아침 이슬과 같은 존재. 이것이 인간이며 인간이 쌓은 공든탑이며 바벨탑이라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입김이 불면, 하나님이 손을 움직이시면 그 깜빡했던 진리를 깨닫게 된답니다. 요한은 다시 한번 바벨론의 망함이 완전한 망함인 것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결코 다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제 기회는 지나갔다. 끝났다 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이와 같이 완전하고 불가역적인 멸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멸망을 바라보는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들에 대한 권면이 있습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가 누구라고요? 사도들과 선지자들과 성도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벨론의 멸망을 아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키시는 하나님의 의도에 대하여 의심할 필요도 더더욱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잘 되었다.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아라. 다시는 우리를 미혹하거나 방해하거나 괴롭히지 말아라. 그러한 일은 없을 것이다. 담대하며 안심하며 기뻐하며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벨론은 망합니다. 음녀 망합니다. 사단과 사단의 음모, 사단을 추종하는 사람들 반드시 망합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미혹되어 바벨론에게 마음을 빼앗겼던 사람들, 끝내 후회하고 땅을 칠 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괴롭힘을 당했던 사람들, 끝내 즐거워하며 노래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